혼자 주식 투자 중이신가요? 정말 쉽지 않죠. 어느 순간 계좌에 켜진 파란불, 종목을 지금이라도 팔아야 할지 버텨야 할지, 나는 왜 매번 타이밍을 놓칠까, 누가 대신 정해주면 좋겠다. 저도 맘먹고 몇 년간 경제기사 유튜브 강의도 들어보고 공부도 했는데 이제는 할 수 있겠다, 이젠 알겠다 싶었지만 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했고 결국 차라리 포기할까? 라는 마음까지 들었죠. 사실 이런 고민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현실이기도 해요. 많은 사람들이 월급만으로는 점점 오르는 세-, 생활비나 주거비, 교육비를 따라가기 어렵다고 느끼니까요. 하지만 요즘은 정보도 기회도 많아서 뭐든 혼자 고민하지 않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흐름이 된 시대잖아요. 모든 걸 스스로 공부하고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투자 관련 기능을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레드에셋이라는 서비스도 그중 하나인데요. 모든 상담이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이 가장 눈에 띄었어요. 신청 방법은 간단했어요. 다양한 서비스 중 신청하고 싶은 서비스를 선택하고 이름과 연락처를 입력하면 끝! 주식 투자 자체를 권유하는 게 아니라 투자라는 선택지를 고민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차원에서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혼자 부딪히며 좌절하기보다는 필요한 정보를 정리해주는 도구를 곁에 두는 것이죠. 레드에셋은 특히 사용자가 직접 요청하지 않아도 무료로 증권 매니저를 지정해주는 서비스가 특징이라고 해요. 별도의 비용이나 눈치 보지 않고 나에게 맞는 증권 매니저가 배정되어 다양한 기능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서비스인 코칭 서비스는 다양한 투자 경험을 가진 전문가 그룹이 참여해서 시장 상황에 따른 분석을 제공하고 실시간으로 변하는 시장 흐름에 대한 안내를 도와줘서 단순히 매매 결과가 아닌 투자 원리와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두 번째 보유 종목 진단 서비스는 내가 보유한 종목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궁금할 때 유용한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분석, 포트폴리오 현황을 확인하고 수익률 관리 및 비교 지원으로 마치 종목의 건강검진을 받는 것처럼 내가 가진 주식 현황을 객관적으로 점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관심 종목 상담 서비스는 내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에 대한 시뮬레이션 기반 분석을 제공하는 기능이라고 해요. 자체 점수 시스템을 통해 분석된 종목을 확인하고 포트폴리오 구성 시 참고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 관심 있는 종목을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또 차트 분석 서비스는 차트는 주식 투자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지만 혼자 공부하기에는 쉽지 않죠. 기술적 지표 분석이 어려운 분들, 전문가의 차트 분석을 받고 싶으신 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매수, 매도 타이밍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존재하는 서비스입니다. 레드에셋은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무료로 코칭 상담을 해주고 있다는데요. 투자 권유나 종목 추천이 아니라 투자자를 위한 맞춤형 서비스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죠. 내가 가진 종목을 진단하고 관심 있는 종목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고 차트를 분석하면서 공부할 수 있으며 금융정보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용 부담 없이 다양한 기능을 접할 수 있다니 단순히 투자 지원을 넘어 투자 공부와 자기 점검 도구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혼자 차트 앞에서 고민하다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느낄 때는 무료로 제공되는 나만의 증권 매니저 서비스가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나도 이젠 주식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으시길 바랍니다.